십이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부터 메이플 하려고 했는데 점검이더라. 하필 주간근무라 아침부터 출근해야 해서 회사 갔다고 하기로 했다.
이천 년 후.
집에 오자마자 나는 라면을 끓여 먹으러 간다. 물 끓이는 사이 컴퓨터 부팅하고 미리 패치받고 갑자기 급동 와서 화장실 가고 이 모든 게 라면 끓인 사이에 일어난 일이다. 라면 먹고 오니 이미 패치는 다 되었다. 난 메이플을 키고 유니온 코인 받고 이벤트 받고 스텔라 패스 뚫어주고 염원 모으는 겸 코인돌이하고 드림브레이커, 레엘른 이퀘, 아르카나 이퀘, 스피릿 세이비어, 에스페라 이퀘, 프로텍트 에스페라, 또 에스페라 이퀘, 프로텍트 에스페라, 에레다 스펙트럼, 여러 이퀘, 추추 이퀘, 무토, 모라스 이퀘, 엔아인 디펜스, 대박 쌍사퀘를 받고 존냥이 컷하고 또 엔아인 디펜스, 이렇게 기본 숙제를 다 하고 나니 밤 열한 시가 되었다. 이러면 테라버닝 언제 시작하냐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직 육십구 일이나 남았다. 이번 테라버닝 목표는 투배럭이다. 하지만 원기가 투배럭을 못하게 테라버닝 부스터를 월교가로 해놔서 두 서버 간의 테라버닝은 생성이 불가능하다. 하지만 언제나 그렇듯이 우리는 답을 찾을 것이다. 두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는 본섭에서 테라버닝을 생성하고 테라버닝 부스터를 받고 삭제한다. 그 다음 버닝섭에서 다시 테라버닝을 생성한다. 두 번째는 그냥 버닝섭에서 테라버닝하고 버닝섭 끝날 때쯤에 부스터를 받고 리프해서 본섭에서 육 주간 육성한다. 나는 첫 번째를 선택했다. 그래서 오늘 생성해놓고 자러 갔다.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올해 마지막인데 새벽에 메이플로 시작한다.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숙제를 다 못한다. 똑같은 일회, 이런 반복적인 삶이 적응이 된 것이다. 물론 출근은 해야지. 어제 눈 와서 그런지 매우 추웠다.
잠시 후.
쉬는 시간에 커뮤 좀 봤더니 원기형이 편지를 올렸더라고요. 동시에 맛 좋은 사료도. 좀 전까지만 해도 쇼케 망해서 커뮤 불타오르지 않았습니까? 게다가 사료도 샵에 하나여서 그렇게 난리났던 메이플이 여론이 진정되었습니다. 봉합한 머리 다시 깨지기 시작했어요. 나야 원래 머리 깨진 놈이니까 상관없는데 진짜 볼수록 신기하네요. 매창 전문조련사 원기는 이날을 위해 빌드업을 한 거야? 이런 깊은 뜻이 있었다니. 빨리 가서 메이플을 해야겠어. 또 이렇게 하다 보니 열한 시다. 언제 시작할 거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토요일 떡국을 먹고 바로 메이플 시작.
이제 얘 키워야지 하려고 했는데 출근해야 해서 다음에 하기로.
한평생이 지난 후.
일월 이일 일요일 선데이 메이플. 이날은 코인 두 배 얻는 날이라 코인돌이 빡시게 돌렸다.
Nope.
이제 드디어 얘 키울 차례다. 다 했다. 이백 찍었으니 본섭에 테라버닝 부스터 받고 이제 죽입니다. 사 회차 만에 투배럭 시작. 아니 이백 찍을 거 다 찍은 사람이 또 못 키우려고. 나이트로드. 전에 키운 나로는 똥방캐라 다시 키워야 함. 이제 전직하고 바로 엘로딘으로 갔는데 단일 데미지와 범위가 처참해. 그냥 헤네시스로 와서 카밀라 퀘스트를 했다. 대충 마을 앞에 퀘스트 좀 하다가 다시 엘로딘으로 와서 삼십일 레벨 찍고 이 차 전직 퀘스트 검은 구슬 삼십 개를 모아야 한다. 겁나 귀찮네. 이 차 전직을 완료하고 테라버닝 지연 자템을 받아 삼십 째 테마던전 리에나 해협으로 간다. 리에나 시작할 때 나노팁을 알려주자면 퀘스트 받고 빠른 이동으로 정거장을 누르면 굳이 필드로 걸어갈 필요 없이 바로 이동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 아니 테마던전 뭐하람? 그냥 사냥터에서 leveling하기가 더 빠르지 않나? 어 지랄하지마. 테마던전을 해야 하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째, 테마던전 클리어 보상. 장신구 제외하고 기본적으로 주운 이백 개와 백만 메소를 준다. 장신구는 나중에 스타포스에 필요하다. 두 번째는 step up에 테마던전 클리어가 들어갔다. 이건 무조건 하라는 거다. 그래서 한 테마던전 하는데 대충 육십일 렙 찍힌다. 이제 삼 차 전직 하러 가야지. 삼 차 전직 완료. 하늘계단 자리 없어서 다시 테마던전 하러 왔다. 근데 출근해야 해. 아이 가기 싫다. 일월 삼일 월요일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 너무 피곤해서 집에 오자마자 바로 잤다. 일어나 보니 오후 한 시였다. 간단하게 밥을 먹고 바로 컴퓨터 부팅, 숙제를 시작한다. 숙제 다 하고 이제 나로 육성하러. 나로 생각보다 버프 많아서 마일리지 펫 세 마리 사줍니다. 어우 편하네. 못다한 테마던전 마저 다 해주고 팔십일 렙 찍었다. 사일에서 사냥하고 팔십팔 렙 찍고 관출로 한데 자리가 많아서 서치를 많이 했다. 빈자리 찾았다.
잠시 후.
폴로 프리토가 떴다. 평소라면 그냥 들어갔는데 여긴 버닝섭이라 한 번 들어가면 자리 뺏긴다. 사람 한 명 나온 거 보고 지금이다. 구의 춤이 떴다. 이건 내가 자신있지. 못해도 사십 초째 나온다고. 아, 망했다. 안돼. 그래, 어차피 아카이넘 기술을 해야 하니까 크로스헌터 퀘스트로 해줍시다. 버닝섭이라 표창구에서 이끼달팽이 잡으러 왔습니다. 얘는 무한수리검 들었댄다고 하네요. 사 차 전직 완료하고 다시 이끼달팽이. 이제서 룬 두 번 까서 step up 미션 완료. 일단 이거 마저 다 하고 step up 미션부터 완료해야 한다. 아무리 잡아도 무한수리금이 안 뜨길래 예비 표창 드랍된다는 듀얼버크를 잡으러 왔다. 동시에 백삼십 제 배틀 레시피도 준다. 그러나 아무리 사냥을 해도 레시피는커녕 표창 한 개도 안 뜨군다. 육성 빌드가 꼬여서 보스 선행캐를 완료해야겠다고 생각했다. 일월 사일 화요일.
아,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다음 날.
한숨 자고 나서 일어나니까 배가 너무 고프다. 짜파게티 하나 끓이고 든든하게 한 끼 해결하면 숙제 시작. 기본 숙제 끝냈으니 이어서 버닝캐 육성합니다. 원래 백십오 렙 때 갔어야 했는데 이제서 가네요. 선행캐를 하다보면 채집물이 나오는데 이거 꼭 캐세요. 퇴장 나오면 대박입니다. 문제는 인벤토리가 너무 부족하다는 거. 코인샵에 파는 슬롯 화짝권을 전부 삽니다. 발레온 선행캐 끝내고 바로 파플라투스 선행캐를 합니다. 그 다음 크로스헌터. 이걸 해야 아카이럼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핑크빈. 근데 다행인 게 백 마리로 줄였네요. 다 줄인데 왜 너는 메소 반값 안 하냐? 백육십 렙 달성하면 핑크빈 입장제를 모아야 합니다. 핑크빈 선행캐 끝. 이제 여기서 사냥합니다. step up 때 받은 경쿠를 여기다 쓰세요. 좀 지루한 구간이라 빨리 넘겨합니다.
잠시 후.
사냥하다 보니 백칠십팔 렙 찍었네요. 뒤늦게 여제 선행캐를 합니다. 보스 선행캐를 하니까 대부분 간소화했네요. 카옹 선행캐 하려다가 졸려서 자러 갔습니다. 일월 오일 수요일, 이날은 메이플 생방송 하는 날이었습니다. 이거 보느라 영상을 안 찍었는데 기본 숙제는 다 했습니다. 그리고 나로 백구십 렙 찍었고요.
저희가 이제 예정에는 없었지만 모험가 리마스터 패치 적용할 때 어, 전 직업이 사용할 수 있는 테라버닝 부스터를 한 개씩 더 지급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나 계획 변경해야 하네. 버니서 끝나고 나서 테라버닝 두 캐를 하면 되겠다.
아, 여기까지 오면 음 배가 고파요.
이 차 사료 뿌린답니다. 원기 형이 드디어 미쳤어요. 아, 물론 창섭이 형도요. 솔직히 라이브 때 히피 오나 안와 기대했는데 나만 그런가?
내일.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서 또 메이플.
아잉.
늦장 부려서 버닝석 육성을 못했다. 응? 이게 레벨업 한다고? 알고 보니 보상 경험치 두 배로 오른 거였음. 육성은 못해도 step up 진행은 해야겠습니다.
어, 나이스.
노멀 혼테일 잡고 보장세 받은 다음 그 뒤로 쭉쭉 프리 패스급으로 넘어갔습니다. 이 큐브들은 미라클 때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칠일 금요일. 숙제 다 했으니 나를 육성할 차례다. 일단 헤이브 퀘스트를 하는 중인데 재수없게 시리 레이저 안드로이드가 떴다.
씨발!
헤이븐 주간캐를 다하고 이백 레벨을 달성했다. 어우, 이제 스타포스 안 치워도 된다니. 먼저 마스테리아. 포탈 찾기 대신 그냥 잠업처리로 바뀌었다. 메이플은 그냥 스페이스바 꾹 누르면 끝. 그란디스는 응애 매그너스로 보내준다.
응애!
그렇게 오 차 전직을 하고 익성비를 빨아먹었다. 삼 레벨 먼저 올린 채 여러 입성하고 온갖 극딜을 키고 겨우 자무 한 마리 잡는다. 짭심볼이 상향했다. 테라버닝 이백 달성 보상으로 코잼 삼십 개를 바로 깐다. 본격적으로 길두를 시작한다.
한 시간 뒤.
오늘도 죽는 카오.
죽었어!
스텔라 별빛 마차 일 차 보상 입성비 쓸데가 없어서 스무 개 추가 투입했습니다. 순식간에 이백칠 레벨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테라버닝 이백오 레벨 달성 보상으로 코잼 육십 개 깐고 코어 어느정도 맞춘 다음 step up 보상으로 신부 삼십 개 받고 신봇을 마련해야 하는데 출근해야 해서 다음에 미룬다.
Nope.
일월 팔일 토요일 퇴근하고 집에 가는 길이다.
어제 못낸 신보세를 마련하기 위해 루타베스로 왔습니다. 노멀 루타 가볍게 잡아주고 나머지 보스들도 잡아줍시다. 어우, 겨우 채웠다. 이제 우르스는 버니섭에서 돌립니다. 이백오 레벨 넘겨버려서 리버스시티 투를 합니다. 일월 구일 일요일 두 번째 스페셜 선데이 메이플 미라클 타임. 큐브 등급 확률을 두 배로 올려준다.
어, 나이스.
결국 레전은 못 갔지만 가장 중요한 방물을 챙긴 것만으로 만족해야겠다. 이제 본격적으로 나로도 숙제하기 시작했다. 솔직히 칭호 아니었으면 진행 못했다. 있을 때 최대한 신보업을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 이때 주스탯이 삼천오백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지시그를 잡을 정도면 나로는 정말 극딜에 몰빵한 직업이다. 일단 지금의 나로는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가장 기본적인 신보업과 leveling, 보스돌이가 있다. 일극딜이 이 정도면 좀만 손봐주면 최소컷을 할 것 같다. 지금은 주간 보스 할 때가 아니고 일일 보스로 업는면서 충당해야 한다. 그래서 보스 선행캐를 한 것이다. 너프돼서 그런지 생각보다 많이 못 버네. 일단 하나는 올렸다. 그 다음이 문제다. 이 고비를 넘기기만 하면 된다. 그리고 오늘 일요일이니까 코인 모아야 한다.
응, 아니야. 어, 나이스.
Nope.
버닝키 육성한지 근 일주일 된 날 부족한 심볼값 마련하기 위해 우루스를 돌립니다. 우루스 세 판 다 돌고 심볼업을 했다. 그 다음엔 스펙트럼 했는데 원킬이 안 와서 좀 답답했음. 그래도 계속 버티다 보면 언젠가 풀리겠지. 이번 버닝 육성이 더 힘들게 느껴진 건 나로를 키웠기 때문이다. 지금은 포스펑 받아서 여루 사냥은 문제없는데 포스펑 못 받으면 거의 개보치급 물몸이라 진짜 몇 대 툭 맞으면 골로 간다. 이게 이벤트로 지원받았기 망정이지. 진짜 여기가 폐사 구간이라고 생각지도 못했음. 그러면 여기서 갈라지는 것 같음. 접을 거냐 계속할 거냐. 근데 내 생각엔 근성의 차이라고 봄. 그 종이 한 장 차이가 뉴비 고인물로 나뉘는 거임. 어쨌든 여러 큐 겨우 끝내고 또 심볼세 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선 보스를 잡아야 하는데 지금 나에겐 견장과 배지가 없다. 경매장 가보니 무슨 웬투스 배지가 천팔백이나 함. 견장은 말할 것도 없네. 근데 이것도 시간 지나면 내려가게 돼 있음. 직접 잡아서 얻는 게 훨씬 나음. 근데 안 떴네. 내일 또 잡으면 되지. 그 대신에 이걸 얻었음. 게다가 잠재도 럭 삼 퍼? 본섭에선 일 일 보스 안 잡지만 여기는 다르다. 일주일 동안 다 잡아도 백팔십 개 못 채우니까 내 스펙에 할 수 있는 선에서 다 하자. 이렇게 해도 천칠백이네? 이게 다 콤파크 때문이야. 스타브릿지 두 판 돌고 본파 두 판 돌아서 구십 퍼네요. 이대로 끝내기 뭔가 아쉬워서 추추 길두까지 해야겠음. 테라버닝 이백십 레벨 달성 보상받고 추추 길두 시작. 초반에는 포스 백 넘겨서 조금 할만함. 추추 길두라는 도중 어떤 유저가 사냥하길래 길두 중이냐고 물었더니 네라고 답함. 그리하여 모르는 유저랑 같이 추추 길두람. 이럴 때 서로 돕는 거지. 이게 버스 태운다는 개념이 아닌 상부상조하는 거라 이게 뭔가 묘한 느낌임. 이런 건 처음이어가지고 그런가 봄. 버닝섭에서 이런 경험도 해보는군요. 메이플의 온정은 죽지 않았습니다. 만일 나 혼자 길두를 했다면 여기까지는 혼자 가능했지만 문제는 경류 구간이었습니다. 지금 때리는 거 보세요. 심각합니다. 둘이 같이 하니까 조금 나은 거지 혼자였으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음. 여기도 극딜로 커버쳐서 어찌해서 넘겼지만 고래사는 진짜 헬입니다. 무슨 한 대 맞을 때마다 피가 만씩이나 깎임. 길두라는 도중에 결국 죽음. 하지만 결국 길두는 했습니다. 추추 길두 끝. 이제 무토를 할 건데 혼자서 어려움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같이 할 사람 구해야 합니다. 사람 구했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잼캐리 하지 마세요. 뭔가 대가를 요구하는 건 아닌 것 같음. 그냥 해주면 되잖아요. 이게 뭐가 대단하다고. 그냥 뉴비 등쳐오는 거밖에 안 보임. 나도 도움을 받았으니까 언젠간 곤경에 처한 사람 있으면 나도 도와주는 게 맞다고 봄. 무토 세 판 돌리고 나서 작은 감사의 표시로 인기도 올려드렸습니다. 이제 혼자서 추추 이렇게 돌리고 이렇게 보상을 받는데 이것도 그냥 끝내기엔 애매하단 말이지. 그래서 월파캐를 했습니다. 이백십일 렙 찍고 피곤해서 자러 갔습니다. 일월 십일일 화요일 출근하기 전 메이플 조금 합니다. 신보 졸업한 카데나부터 그 다음 패스파인더까지 두 케이만 돌리고 출근했다.
여섯 시간 삼십 분 후.
퇴근하고 집에 와서 바로 메이플을 켰다. 늘 그랬듯이 간단한 숙제를 한다. 이거 보고 메이플에 대한 환상을 깼으면 좋겠다. 이렇게 해야 할만해지거든. 너네들은 나처럼 사지 마라. 그냥 하지 말라면 하지마. 밤 열한 시 오십 분이 돼서야 숙제를 마쳤다. 버닝 기억성은 하루 정도 빼먹었다. 일월 십이일 수요일, 이번에는 그냥 출근했다. 일을 마치고 퇴근한 길이다. 본섭 숙제를 끝내고 버닝섭 오자마자 우르스를 돌렸습니다. 얘는 시간 제한이 있어서 바로 끝내야 합니다. 그 다음 무토를 했습니다. 이것도 사람 힘쓰다는 게 좋아서 먼저 했습니다.
Nope.
아직도 추추 사냥이 힘듭니다. 버티다 보면 괜찮아지겠죠. 스펙트럼도 혼자 하기 심심해서 둘이서 했습니다. 여로 아직도 one kill 안 나네. 답은 카루타다. 노멀 다섯 번 잡아야 카루타가 열리기 때문에 매일 일 일 보스는 꾸준히 돌려줍시다. 일월 십사일 목요일 열두 시 지나자마자 스타 브릿지를 합니다. 미리 해둬야 나중에 여유가 생깁니다. 하다가 졸려서 자러 갔습니다. 아침부터 상쾌한 메이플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빠르게 본섭 숙제 넘겨주고 우르스로 시작합니다. 여로 일 회, 추추 일 회, 보스돌이, 목요일 쿨 돌아서 주간보스로 이지식을 잡아주고 없는 메소 신보세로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몬스터파크 돌려주면 이것이 나의 버닝케 육성 루틴이다. 이건 기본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일월 십사일 금요일 본섭 숙제를 하고 주보돌이를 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보스는 꼭 돌립시다. 하모니 코인 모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돌릴 것들은 돌렸습니다. 본섭 숙제 마치고 버닝섭 나리 육성을 합니다. 항상 우르스는 필수로 돌리고 무토도 꾸준히 돌려주고 일일 퀘스트도 거르지 말고 더 할 게 있는데 출근해야 해서 여기까지. 일월 십오일 토요일 집에 돌아왔다. 빠르게 숙제를 마치고 이어서 나로를 육성한다. 이렇게 뭐라도 팔아가지고 매수 수급을 하고 어렵게 심부름을 해줍니다. 우르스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에르다 스펙트럼 두 판 돌려주고 여로 이렇게 여로 아직 쇼다체 삐건케 납니다. 추추는 고래산만 빼고 나머지 지역들은 포스방 봐서 수월해졌습니다. 수월해졌지 one kill은 아닙니다. 무토는 일체에서 대기하면 사람 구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거기서 파척 오면 웬만하면 받아줍니다. 끝나고 수고했다 하면 됩니다. 코디가 뭔가 좀 그래서 간단하게 마일리지로 코디 맞췄습니다. 일일 보스는 닥치는 대로 마구 잡아주시고 결정석이 내려가서 작년보다 육성 난이도가 올라온 것 같아요. 스타브리지 두 판 돌리고 경험치는 짭짤하게 줍니다. 몸파 두 판도 돌려주고요. 요 며칠간 이렇게 하고 우르스 일부 돌렸잖아요. 아예 진전이 없던 건 아니에요. 시간이 오래 걸릴 뿐 이제 카쿵도 짰습니다. 여기서 주보 한 마리가 크거든요. 나머지도 좀만 더 스펙하면 가능할 겁니다. 그나저나 여긴 더럽게 안 뜨네요. 일월 십육일 일요일 어빌 반값이라고?
에라이 크. 혹시 버닝섭 나로도 대박치는 게 아닐까 싶어서. 응 아니야. 숙제나 열심히 합시다.
한평생이 지난 후.
신부캐 다하고 보스 잡아서 개미 똥꼬만한 메소 벌어다가 우루스 돌리고 경매장에 자태 올리고 놀공 두 장 사서 시블링이 발라주고 럭칠에 공이 붙었네요. 그냥 씁니다. 이제야 안드로이드 사네요. 일반 잠재를 발라줍니다. 스타브리지 두 판 돌고 경매장 메소 회수하고 겨우 심보로 하나 올립니다. 몸파 두 판. 맞다, 우루스 상점 있었지. 이 애잠을 바르기만 하면 어느정도 스펙업을 했으니 카핑 도전해봅니다. 이십오 분 컷. 와, 가격 진짜 너무하네. 일월 십칠일 월요일 새벽 다섯 시에 기상. 이유는 알잖아. 출근하기 전에 삼 케이 코인돌이 돌리고 출근했다. 차가 얼어붙을 정도로 엄청 추웠다.
얼마 후.
아, 이제 퇴근이다. 그날 눈이 엄청 내려가지고 한번 찍어봤음. 오자마자 우루스 메소 달달하다. 무토도 돌리고 슈추 이케도 하고 지나가다 메구밍도 보고 스펙트럼하고 여러 이케하고 여러 이케 다 했는데 억제제 주는 거 깜빡하고 다시 돌아가서 심볼 받고 일일보스 잡고 이제 배지하고 견장 뜰 때 되지 않았니? 이젠 잡템도 안 주네. 계속 잡다가 발레운을 잡고 고피아 깨또다제 그리고 부가적으로 나온 보스 장신구들은 경매장에 올렸다. 이렇게 하다보니 자연스럽게 코인도 모아진다. 또 겨우 모은 메소로 심볼업을 합니다. 스타브리지하고 몸파는 빼먹지 않습니다. 어느덧 경험치는 팔십 퍼센트. 일월 십팔일 화요일 늦잠 잤다. 출근하려는데 아직도 달이 지지 않았다.
와, 퇴근이다. 집에 가서 메이플 할 생각에 엔돌핀이 임마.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본섭 숙제하고 있습니다. 이걸 다이아 버닝섭 육성을 합니다.
한평생이 지난 후.
십팔일에 새로운 발표가 나와서 커뮤 존나게 불타고 있는 와중 지금 시간이 열 시 사십사 분이다. 우루스는 밤 열한 시까지 두 배라 먼저 돌렸다. 결국 어찌어찌 세 판 다 돌렸다. 시간이 촉박했다. 지체할 틈이 없었고 닥치는 대로 일 퀘스트를 돌렸다. 무토도 사람 바로 구해서 일 분 삼십 초의 경이로운 쿨 타임 속도였지만 횟수 다 채운 사람은 가버렸다. 사람 구할 시간이 없어서 결국 나 혼자 돌렸다. 기록 안되면 네 개라도 받으려고 했는데 오 분 안에 클리어했다. 점점 세지고 있다는 증거다. 이백십오 렙 달성. 얌얌은 내일 귀뚜라기로 하고 열두 시 되기 전에 스타브리지에 돌렸다. 물론 몸파도 마찬가지다. 일 일 보스도 열두 시 되기 전에 후딱 잡아버리고 나서 비로소 열한 시 오십칠 분이다. 하얗게 불태웠어. 일월 십구일 수요일 아침 먹고 출첵 보상으로 경크잼 여섯 개 받고 코인샵 경크잼 다섯 개를 사서 히어로 코광을 합니다. 점점 숨이 트이기 시작하는 버닝섭 육성. 정말 꾸준히 하다보면 열 대를 쳐야 잡히는 몹들이 지금은 한 두세 대 치면 잡힐 정도로 성장했다. 이제 무토도 혼자서 가능하다. 이 정도면 노말시그 도전해볼만할 것 같다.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몸파하고 브릿지 다 돌리고 출근하러 갔다.
잠시 후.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이제서 얌얌 길드를 시작합니다. 경매장에 팔린 거 바로 심볼앱에 투자했습니다. 한 번에 두 번 올리니까 이거밖에 안 남더라고요. 이제 숨 좀 트였으니 모으기만 하면 됩니다. 일 일 보스 다 잡고 노멀시그 도전. 이게 되네? 출근해야 하니까 마무리 짓고 메이플을 끄고 출근합니다.
이천 년 후.
퇴근하고 뭐 피씨알인가 뭔가 그거 받으러 갔는데, 아니 무슨 뭐 기다란 면봉으로 콧구멍을 깊숙이 찌르더라고. 아직도 얼얼해.
집에 오자마자 피곤해서 바로 잤다. 일어나보니 다섯 시였다. 테라버닝 이백십오 렙 달성 보상으로 성장 비약을 받고 다이렉트로 이백이십 레벨을 올렸다. Step up 미션을 완료하고 유니크 엠블렘을 받는다. 그냥 써야겠다. 이백이십 렙 찍었으니 레헬렌 길드라고 응애 루시드 잡아주고 레헬렌 일 퀘를 합니다. 아시다시피 상위지역 길 뚫을 때마다 하위지역 일 퀘수가 하나씩 줄어듭니다. 그래서 먼저 레헬렌 길드를 한 겁니다. 귀찮은 드림브레이커 등발해주고 삼십 층이 한 게임, 나머지 일 퀘 마저 다 해줍니다. 이제 이백이십 렙 찍었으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은 여기서 끊지만 육성은 계속할 겁니다. 버닝섭에서 이백이십까지 키워보고 느낀 점은 돈 벌기가 힘들어졌다는 겁니다. 확실히 결정석 가격이 내려가니까 신불세 내기가 힘들더라고요. 이십칠 일 패치 때 신불세 내린다니까 포스 충분히 올렸으니 존버타겠습니다. 작년에는 백수 입장에서 플레이를 했다면 올해 직장 다니면서 메이플을 해보니 해볼만 합니다. 하루에 한두 시간, 많으면 세 시간, 라이트하기에도 충분합니다. 일월 이일 때 이 캐릭을 생성했으니 촬영 날짜 기준으로 일월 이십일일에 이백이십 렙 달성했음. 대략 십구 일 정도 걸렸네요. 며칠 뒤면 무언가 리마스터 나오는데 그것도 똑같이 이백이십 렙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